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남자들 만나면 이게 퇴짜는 안 맞아 봤거든요.
그래요? 아 퇴짜.
근데 예, 퇴짜가 안 맞은 대신 자꾸 남자들이 어, 뭐
<laughs> 아니 뭐 저 선생님이 너무 마음에 드니까 남자들이 그냥 막 그랬나 보다.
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청주에 사시는 육십삼 년생 여성분입니다. 워낙 성격이라든지 이미지라든지 예, 목소리도 좋으셔서 남자분들에게 되게 관심이 있는 그런 분이라 소개도 좀 많이 받으셨는데, 한두 번 만나는 과정에서 남자분들이 너무 일방적으로 들이대는 그런 부분 때문에 쉽게 인연을 찾지 못하신 분입니다. 이분과의 대화 내용을 좀 잘 들어보시고 어떤 부분을 좀 서로 맞춰야 되는지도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
우리 선생님은 어디 사시는데요?
청주 살아요.
아, 청주.
예.
몇 년생이시고요?
육삼 년생이에요.
어, 그러면 저 혼자 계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, 그러면?
지금 한 십육 년? 이제 십칠 년 돼가는 것 같은데.
아, 십 뭐예요? 뭐 이혼하신 거예요? 사별이세요?
예, 이혼요.
아, 십육 칠 년 전에?
예.
아, 그럼 지금 어떤 일 하세요?
어, 일은 하고 있죠.
아, 일은 하고 계시고.
예.
어, 그러면 자녀분은 몇이나 있으세요?
남매, 남매 있어요.
다 출가하셨고?
딸만 했어요. 아들은 아직 안 가고.
어. 아, 일단 뭐 지금은 따로 살고 계시고요.
예.
아, 그 지금 저 뭐 어떤 일 하세요?
요양보호사 하고 있어요.
아, 요양보호사 하시고.
예.
그 어떻게 사시는 거는 괜찮으세요?
이- 그냥 먹고 살죠.
음.
예.
그 저 혼자 되신 지가 좀 됐네요. 십육 칠 년 지 전이면.
예.
그러면 한 사십 대 한 중반쯤.
예, 후반쯤 했어요.
아, 중후반에.
예.
그러면 시간이 꽤 길었는데 뭐 이렇게 뭐 그 안에는 특별히 좋은 인연이 없으셨나 보네요.
그렇죠. <laughs> 그 만나기가 그냥 쉽지가 않더라고요.
아. 그죠?
예.
생각보다 그게 안 쉬워요. 그죠?
예, 힘들어요.
아, 이게 우리가 뭐 쉬울 것 같아도 요즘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 많잖아요.
어,
그죠?
예, 예.
근데도 이렇게 막상 이렇게 만난다거나 이러는 일은 쉽지 않고, 또 옛날처럼 왜 누가 친구든 지인이든 이게 막 막 엮어 주려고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.
아, 그런 거는 좀 많이 받아봤는데, 예, 받아봤는데, 글쎄, 안 맞더라고요.
아, 그랬어요? 어. 어떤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?
아, 남자분들은 이상하게 그런 게 있더라고요.
어떤?
한두 번 만나면은 네.
네.
그런 쪽으로 생각이 바뀌더라고요.
아 그런 쪽이라 그러면 인제 뭐 잠자리 관련?
네 예예.
아.
그러니까 또 여자들은 또 그게 아니거든요.
아. 어 그렇지.
어 예.
음.
그러니까 이런 게 또 안 이루어지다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.
아.
예.
아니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때요? 인제 남자하고 여자는 이게 달라서 그런 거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한 두 번이든 만났는데 그리고 또 단 두 번 만났다는 거는 한 번 만났을 때 괜찮으니까 한 번 더 만났던 거잖아요.
예예.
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남자분이 그런 얘기를 해도 했을 때 여자들은 그렇게 금방 그렇게 마음이 어느 정도 가야지 이게 내가 뭐 어디 하자는 대로 따라가지 그렇게 금방 되는 게 아니다. 쪼끔 시간이 필요하다. 이렇게 얘기를 해 보는 건 어때요?
아유 그렇게 얘기도 해 봤죠.
근데요?
근데요 남자들은 안 그래요. 그게 안 통해.
아 그걸 안 통해요?
예예.
<laughs> 아 그렇게 얘기해도?
그래서 아 예 "어떻게 두 번 보고 그- 그렇게 할 수 있느냐."
음.
하면은 남자들은 구조가 틀려서 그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아. <laughs> 아니 구조가 다르고 어쩌고 그거는 뭐 그- 그럴 수도 있다고 쳐도 아이 상대가 인제 여자분이 그렇게 말을 하면 또 어느 정도는 또 들어줄 필요도 있지 않나?
<laughs> 음. 글쎄요. 그렇게 또 해 봤는데 아유 남자분들이 이게 여자의 마음을 쉽- 쉽게 안 내주면은 안 만나 주더라고.
네. 네. 음.
그런 게 있어요.
아.
예.
<laughs> 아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두 번 만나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.
<laughs>
"아 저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준비가 안 됐다, 마음의 준비가."
음. 아 예예.
근데 이제 남자가 "아 그게 뭐 어쩌고저쩌고." 했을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면 그다음에 왜 못 만나는데? 그날 그날 끝나는 거야 그러면?
아니요. 그렇게 하고 그래서 "아니 사람은 더 만나 봐야지 예 되는 거지.
네. 네.
이게 어떻게 두 번 만나 보고 그렇게 할 수 있느냐."
네.
얘기를 하면은 "아니 그러면 좋아서 지금 두 번째 만나는 거 아니냐."고 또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 할 말이 없어요.
네. <laughs> 아니 아니 좋아서 만나도 호감이 있다 해서 어 항상 꼭 잠자리를 해야 되는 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하면 되죠.
<laughs> 네. 별 얘기를 다 해 봤어요.
아 그러면 그런데도 아 안 통해?
그런데도 그게 예. 안 통해요.
그러면 그렇게 안 통할 때는 그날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날부로?
예. 그러면 이제 제가 안 만나요.
아.
'아 이 사람은 이- 이걸로만 응 하려고 하는 사람이다.' 이렇게 생각이 들- 들어서 안 만나요.
아. 아 그렇게.
예예.
음 그렇지.
제가 좀 뭐 부족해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그렇게 되더라고요.
음. 아니 뭐 그거가 내가 내 생각을 얘기해서 좀 이해를 구하고 "아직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." 할 때 그거를 이해하지 못하면 그 사람하고는 안 맞는 거죠.
예.
음 안 맞는 거지.
어.
설사 인제 그런 걸 미처 몰랐다가 남자분 남자들이 그걸 몰랐다가 아 내가 얘기했는데 '아 여자분이 아 준비가 안 됐구나.' 그럼 "아 네. 그러세요. 저기 좀 어 제가 좀 기다릴게요." 이러면 그게 되는 거고.
그렇죠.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그래서 대화하고 뭐 인제 네 뭐 어디 좀 여행이라도 한번 갔다 오고 하면은 거기서 서로가 좋으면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런 두 번 만나고 한 번 만나면 일단 거기부터 가자고 하니까 네 자존심도 상하고 네 이 여자들을 어떻게 보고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건지 음 실망도 하고.
그치. 여행이라도. 그렇지, 그치. 아. 음. 음. 맞아, 맞아. 음. 그 어. 음 음. 아 그래서 인제 좋은 인연이 없으셨구나 그 사이에.
예.
음. 그러면 지금 뭐 얘기 나온 김에 어떤 분을 좀 이렇게 알아보고 싶으신 거예요? 어
글쎄 뭐 저기 그런 게 저기 남자들 인격, 인격보다도 참 인성, 인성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인성.
예.
음.
예 이런 걸 보고 그래도 좀 키도 좀 컸으면 좋겠고 예.
음. 어. 우리 선생님이 그 키 몸무게는 어떻게 되시는데요?
저 백육십에 좀 육십이 정도 나가요.
음. 음. 키가 컸으면 좋겠다고?
네.
뭐 본인보다 아 보통 키.
그냥 보통 키만 예 저보다 높 예예 저보다 쪼금
아. 뭐 아무튼 저 육십 이니까 좀 '나보다 좀 좀 컸으면 좋겠다.' 뭐 그런 거죠?
네 네.
어 어어어. 지금 저랑 잠깐 통화할 어 이렇게 그 제가 들어보면 목소리도 좋으시고 대화도 편안하고 참 좋아 보이시는데 원래 성격도 그렇게 차분하고 좀 그러세요?
네.
명랑하시고?
예.
어.
명랑해요.
그러니까 밝아 보이시고 아주 호감 있는 그런 목소리나 성격처럼 보이시는데 그 저 남들이 첫인상 보면 뭐 어떻다 그래요?
다 좋다고 그래요.
어 편안하- 어 인상도 이렇게 목소리하고 비슷한가 보다.
편안하고 좋다고. 예.
어 그래요?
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남자들 만나면 이게 퇴짜는 안 맞아 봤거든요.
<laughs> 퇴짜.
근데 예 퇴짜가 안 맞은 대신 자꾸 남자들이 어 뭐
<laughs> <laughs> 아니 뭐 저 선생님이 너무 마음에 드니까 남자들이 그냥 막 그랬나 보다.
그게 막 이 뭐 그거부터 하작하니까- <laughs>
<laughs> 기회는 여러 번 있었구나. 근데 지들 너무 이 마음에 드니까 막 들이댔구나.
예. 그- 그래서 그런 건지 편안해 보여서 그냥 막 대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는지 가볍게 생각을 했는지 글쎄 그거는 모르겠고.
<laughs> 아. <laughs> <laughs> 아 근데 근데 그것도 또 때가 있어요.
<laughs>
예 때가 있다 보면 또 거기에 맞는 또 인연들이 나타날 거고.
아.
그 육삼 년생이시면 남자분하고 나이 차이 이런 거 어떨까요?
다섯 살까지는 괜찮아요.
아 위로.
예. 오히려 다섯 살 뭐 밑으로는 뭐 한 살 뭐 <laughs> 네.
음. 음. 한 살 정도. 음. 그래요, 그래요. 그래요 뭐 꾸준하게 이렇게 좀 기회를 가지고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알아갈 수 있는 기회가 가지는 게 일단 중요한 거니까.
네.
예예. 아니 뭐 저기 대화해 보니까 기회만 있으면 좋은 분 만나실 분 같은데. 그래요. 제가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해 드릴 테니까
음.
예.
많이 그 저 연락 오실 것 같은데.
근데요, 이렇게 충북권으로 좀 해주시면 좋겠, 좋겠는데.
네. 어어 가능하면 인제 충 청주시니까 충청도나 뭐 그 인근이라든지 한두 시간 뭐 이렇게 너무 먼 데 있는 분들은 좀 그렇고 그렇게 한번 저 연 연결되도록 해 볼 테니까요. 음 그래요.
네.
오늘 통화 반가웠어요.
네, 수고하세요.
네. 또 뵙겠습 네. 들어가세요.
네.
네네.
영글TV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영글티비에서는 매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생방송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비슷한 시대를 살아온 여러분들과 남녀 할 것 없이 서로 소통하기도 하고 서로 인사를 나누기도 하고 또 우리들이 예전 젊었을 시절에 들었던 잊지 못할 추억의 음악을 신청해서 어, 듣기도 하는 그런 즐거운 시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 또 내가 즐겨 부르는 노래를 보내주시면 같이 듣기도 하고 또 내가 취미나 특기로 악기 연주를 한다거나 또는 어떤 사연을 보내주시면 또 사연을 함께 들어보는 시간도 있습니다. 마치 옛날에 우리들이 젊었을 시절에 디제이를 통해서 음악을 듣고 사연을 듣던 그런 형식으로 함께 두 시간을 하고 있습니다. 나 없으면 당신 마음
파도가 부서지는 바위가.
매일 저녁 여덟 시 영글티비를 방문하시면 라이브 방송이 있을 겁니다. 저녁 시간이 무료하시고 또 같은 또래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라이브 방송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